나 충북의 일 인당 쓰레기 배출량은 전국 최상위권인데요. 일부 청주 시민들이 백 일 동안 쓰레기 감량에 도전했습니다. 결과는 어땠고 또 어떤 교훈을 얻었을까요? 이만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택배 상자를 연 뒤 능숙하게 배출 쓰레기를 구분하는 윤미정 씨. 상자와 스티로폼의 무게를 재고 한 달간의 배출량을 꼼꼼히 기록합니다. 모아둔 우유팩은 행정복지센터에서 생활용품으로 바꿉니다. 쓰레기 줄이기 백 일간의 실험에 참가하면서 변화된 모습입니다.
물을 사 먹지 않고 끓여 먹고 또 플라스틱 용기보다는 안 들어있는 제품을 좀 선호했고요. 그리고 환경을 조금 성, 생각하는 업체 배달을 좀 해 먹고.
청주의 백십칠 가구가 석 달 동안 쓰레기 배출량을 하나하나 기록하면서 양이 얼마나 늘거나 줄었는지 살펴봤습니다. 음식 배달보다는 직접 식기를 챙겨가서 담아오고 플라스틱 용기는 화분이나 용기로 재활용하기도 하고 참가자 저마다 서로의 생각과 비교를 공유했습니다. 그 결과 배출된 생활 쓰레기는 석 달 사이 이십 퍼센트 넘게 줄었습니다.
이제 쓰레기가 눈으로 이제 확인이 직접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플라스틱이 점점 쌓이게 되고 또 어, 이런 부분에서 내가 어떤 생활 패턴을 갖고 있는지도 알게 되고.
실험을 주관한 청주시 새활용시민센터 측은 순수한 시민들의 노력만으로 쓰레기 감량에 구체적인 성과를 냈다고 평가했습니다.
시민들이 노력하면 생활 쓰레기의 이십일 점 오 퍼센트 이상을 줄일 수 있다. 이런 가능성을 확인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청주 새활용시민센터는 백 일간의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쓰레기 줄이기 실천 플랫폼 구축, 자원순환협의회 구성 등 다양한 정책 과제를 제시했습니다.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.